오른다리부터 가볼게요. 준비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셋, 넷, 다섯, 팔 가능하면 여섯 쭉쭉 위로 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가볼게요. 둘, 둘, 셋, 넷, 다섯, 팔다리 동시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반대 갔다가 무릎 살짝 구부려서 자세 안정적일 수 있게 준비하시고 오른발 먼저 오른쪽으로 한 걸음 짚으면서 오른무릎 구부려 down, 위로 up, 반대, 왼쪽 up, 오른쪽으로 엉덩이 체중 실었다가 up, 반대 왼쪽으로 왼 엉덩이 체중 실었다가 up. 계속 갈게요. 오른쪽 up, 왼쪽 up 올라오시고 엉덩이 약간 뒤로 빼면서 앉아볼게요. 반대 왼쪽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만 더, 열, 으쌰 올라. 양팔 어깨선상으로 펴시고 손가락 끝 몸쪽 당겨주세요. 손바닥이 양쪽 벽을 향해요. 우리 팔 전체 이렇게 돌릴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계속 가요. 셋, 같은 방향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은숙님, 넷, 다섯, 팔 펴주세요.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발 down. 다리 간격 어깨 두 배 넓이 벌리시고 발끝 옆으로 이렇게 turnout 열어주세요. 양손 귀 옆으로 두고 숨을 마시면서 양무릎 구부려서 바닥과 허벅지 안쪽이 평행 가까이 될 수 있게 바로 갈게요. 몸을 오른쪽으로 side bend 했다가 제자리 up, 왼쪽 up, 오른쪽 up, 왼쪽 up. 계속 가요. 오른쪽 up, 왼쪽 다리는 고정 두 번씩 더 오른쪽, 왼쪽, 마지막 오른쪽, 왼쪽. 그대로 엉덩이 힘주면서 down up 올라갈게요. 왼쪽 다리를 천장 위로 쭉 뻗어서 발가락 끝이 천장을 향해요. 준비 시작. 그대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위로 up, 아래로 down, 둘, down, 셋, down, 넷, down, 다섯, down, 여섯. 조금만 더 쉬어도 괜찮아요? 일곱, 지지하고 있는 엉덩이에 힘주면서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그대로 왼 숨 마시고 내쉬면서 골반을 위로 up, down, 둘, 아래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엉덩이에 더 힘주시고 마지막 열. 그대로 오른무릎 구부려서 다리를 천장 위로 쭉, 양무릎 살짝 구부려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아래로 반만 down, 하복부 힘주시고 위로 up 올라갈게요. 둘, 위로 up, 셋, 복부 달달달달 떨리는 힘 느끼시고 up, 넷, 위로, 다섯, 여섯, 내려갈 때 허리 들리잖아요. 일곱, 세 번 더, 여덟, 두 번 더, 아홉, 마지막 열, 위로 으쌰. 오늘 운동도 수고 많으셨습니다.